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 한미반도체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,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, 자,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좀 꾹 좀 눌러주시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 이 선생한테 힘나는 댓글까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에 자, 요런 장대 양봉이 그냥 빡하니 생깁니다. 아시겠죠? 자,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 해주시고 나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먼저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제가 <clears throat> 자, 유월 십사일 날, 유월 십사일 날 좀 촬영을 한번 좀 해드렸어요. 자, 유월 십사일 촬영을 좀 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냐. 자, 빨리 이 한미반도체 빨리 사라. 어? 빨리 사라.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면은 빨리 보이는 대로 빨리 빨리 매수해라 라고 영상에서 남겨드렸는데, 자, 유월 십사일, 유월 십사일 종가 기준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대비해서 신고가인 어제 삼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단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좀 했다는 겁니다. 자, 이때 당시 유월 십사일 당시에 영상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하신 분들, 한미반도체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모두 다 자, 어떻게 되셨다? 큰 수익을 보셨다는 거죠. 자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채널 그냥 구독하기 하고 제 영상 올라오는 것만 이렇게 시청하셔도 그냥 이렇게 돈 벌어 가신다는 겁니다. 자, 먼저 오늘 역시, 오늘 역시 지금 음봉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, 지금 오늘 역시 이렇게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신고가인 이 삼만 이천백오십 원을 다시 한번 좀 돌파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거래량에서 확인됐다시피 이 세력 이탈 같은 경우는 아직 없단 말이에요. 세력은 아직 현재까지 남아있다는 소리예요. 세력 이탈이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지금 같은 경우 세력 이탈이 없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으로 더 추가적인 큰 상승까지도 지금 바라볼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거 있습니까? 자, 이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반도체 장비 생산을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 반도체, 자, 이 반도체 섹터로 엮여 있으면서 지금 막 상승이 시작을 하는 섹터인 이 반도체, 이 반도체를 지금 테마로 가지고 있단 말이야. 자, 그런데 지금의 주가가 신고가 부근이고 이거 진짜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거 가늠 되십니까? 가늠 되세요? 자, 지금 현재 위치를 좀 보시게 되면은, 자, 현재 위치가 지금 어떤 자리입니까? 자, 작은 파동으로 상승의 엘리어트 일 파동, 조정의 이 파동, 상승의 삼 파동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자리고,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상승의 일 파동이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당히 이렇게 매력이 터지는, 매력이 터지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한미반도체 이 엄청난 상승이 과연 어디까지 좀 갈 수 있을까? 자, 이 부분에 대해서만 좀 집중적으로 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, 자, 일단은 분석을 해보기 앞서서, 자, 제가 먼저 여러분들한테 자, 먼저 이렇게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자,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. 자, 일단은 이 한미반도체를 매수를 하신 주주분들, 뭐 여기서 매수하셨든 여기서 하셨든 여기서 하셨든 뭐 여기서 하셨든 어디든 상관없이 이 한미반도체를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을 매수하신 이유가 어떤 거예요? 이 종목을 왜 매수하신 거예요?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자, 이런 뭐 모멘텀이나 아니면은 테마가 이렇게 순환되는 거 보고 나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자, 궁극적으로 봤을 때 매수하신 이유는 간단하죠. 돈 벌라고, 수익 내려고 이 종목을 매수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자, 기본적으로 주식으로 이렇게 돈을 벌고 수익을 내는 방법은 생각외로 정말로 간단합니다. 자, 뭐 당연한 이야기지, 다, 당연한 이야기겠지만, 자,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잘 잡고 대신에 이런 욕심만 버리게 되면은, 욕심만 버리게 되면은 이 주식이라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단 말이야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스스로가 진짜로 이렇게 실력을 키워가지고 스스로가 이렇게 매수 매도의 타점을 직접 잡아내시던가 아니면은 실력 있는 사람에게 이런 기법 같은 경우를 좀 배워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<clears throat> 자, 제가 지금부터 이 매수 타점, 이 매수 타점을 좀 잡는 요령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내가 산 종목을 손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절 구간은 짧은 구간이어야 되고, 그리고 나서 반대로 수익 구간은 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의 종목을 찾아서 딱 한 종목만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최소 다섯 종목 매수를 해야 되는 거야. 자, 그런데 만약에 한미반도체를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자리에서 현재 자리에서 저 이 선생이 어, 저 이 선생이 신규 진입을 고려해보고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 한미반도체 종목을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신규 진입을 한다고 쳤을 때 대략적으로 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손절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구간으로 좀 길단 말이야. 자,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손절 구간이 나온다는 거는 수익 구간은 진짜 최소 못해도 플러스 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나와야지만이 내가 이 종목을 이렇게 매수할 이유가 지금 생긴다는 거야. 자, 이거조차도 내가 지금 삼십 퍼센트의 삼십 퍼센트 이 손절 구간을 다 맞는 게 아니고 이 삼십 퍼센트의 이 구간을 분할로 나눠서, 분할로 나눠서 얼마에 몇 프로, 얼마에 몇 프로, 얼마에 몇 프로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하겠다. 자, 이런 관점으로 가야지만이 주식 시장에서는 돈을 벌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야. 자, 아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. 최소 다섯 종목 들어가라고.
자, 이런 식으로 포트가 짜여졌을 때 막말로 네 종목을 내가 손절을 하고 한 종목을 내가 수익을 본다고 해도 이렇게 한 바퀴가 돌고 내가 내 계좌를 한번 딱 까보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포트가 좀 완성이 좀 된다는 겁니다. 자, 먼저 일단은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과 어, 지금 자리 역시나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, 자, 기본적으로 이쪽에 보이시는 이 핑크색 선, 이 핑크색 선, 자, 오일선을 이탈을 안 시키면서 계속해서 오일선을 타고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것만 봐도 이 한미반도체의 이 힘, 이 힘 자체가 지금 다른 종목이랑은 완전 차원이 틀리다는 거야. 자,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고가, 자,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고가를 찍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? 조정이 좀 나와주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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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도 지금 주가는 계속 꾸역꾸역 꾸역꾸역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거래량만 좀 살펴보게 된다고 하더라도, 자, 보시면은, 자, 거래량만 좀 살펴보도 어, 요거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. 자, 이 앞전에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량이 지금 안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 지금 여기서 좀 확인이 좀 되실 거예요. 자, 여기서 나왔던 거래량 여기서 지금 안 나가고 있다는 소리죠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의 위치를 좀 보게 되더라도 지금 신고가 부근임에도 불구하고 장기 이평선들과의 이격도도 지금 사십 퍼센트, 지금 장기 이평선들과의 이격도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구간으로 상당히 양호한 구간입니다. 자, 이 종목 정말로 엄청나게 크게 봐도 되는 그런 대박 종목 중 하나가 된다는 소리예요. 자, 최근 들어서 또 이런 기사도 한번 나왔었죠. 자, 어떤 기사였냐 같이 한번 보면은, 자, 한미반도체 세미콘 차이나의 웨이퍼 마이크로소 더블유 전시를 했다. 자, 기본적으로 어 잠깐만요. 어. 자, 기본적으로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반도체 그 제조 공정에서 웨이퍼를 절단하는 장, 그 뭐야, 절단하는 장비가 뭡니까? 바로 이 이 웨이퍼 마이크로소 더블유라는 장비예요. 자, 그런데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장비를 이십일 년도부터, 자, 이십일 년도부터 지속해서 이렇게 신제품, 자, 이런 식으로 신제품을 좀 출시를 하고 있다는 건데, 기본적으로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지금 반도체 테마 자체가 지금 완전히 좀, 좀, 어, 좀 움직임이 좀 심상치가 않다는 거죠. 자, 대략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, 자, 먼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좀 일봉으로 살펴보시게 되면은, 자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면서 올리고 있는 모습이 좀 확인이 좀 되실 거고, 그리고 나서 또 어떤 거 있습니까? 엔비디아, 엔비디아 또 빼놓을 수 없죠. 자, 그럼 엔비디아 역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, 자, 엔비디아 역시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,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신고가, 신고가 갱신을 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, 지금.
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모든 증시가 이 반도체, 이 다음 돌아오는 이 리튬이나 이차 전지만큼이나 강하게 테마가 돌아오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 반도체 테마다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한미 반도체의 주 고객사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, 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찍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됐을 때 이 한미 반도체의 주가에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가 있 어, 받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게 다 완벽한다고 하더라도, 모든 게 진짜 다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가진 종목이 뭐 백 년, 만 년, 천 년 동안 막 하염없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다는 소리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해당 자료 있죠. 어, 이 자료. 자, 그래갖고 제가 이 자료 안에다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단기 목표가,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, 그리고 최종 목표가, 어, 최종 목표가까지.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잡아놨어요. 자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단기 목표가에서 매도 처리하고 조정 구간에서 매수 진행한 다음에 최종 목, 최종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 처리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자, 수익률 자체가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거 있습니까? 외인들 물량, 개, 기관 물량, 개인 물량 모두 다 지금 현재 유동성까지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이 자료 안에다가 다 넣어놨다는 거예요. 자, 아래 보시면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대응 자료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. 아래 보시면은 한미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해당 대응 자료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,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 이 선생의 가족도 되고 싶고 나는 이 자료도 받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있는 번호 한미 앞에다가 가족 요렇게 딱 두 글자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. 한미, 아, 가족 한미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확인하고 문자 내용에 맞게끔 자료 모든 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자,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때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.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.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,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, 거래량의 기초 강의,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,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, 에이치티에스, 엠티에스의 설정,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. 자, 육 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, 신호검색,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. 화살표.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, 자, 먼저 이 화살표를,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어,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어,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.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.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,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. 자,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. 오육 이렇게 두 글자만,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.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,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